근데 장량님네 약국에 좀 대학생 약국이라 그런지 피어싱 하고 오신 분들도 꽤 많다고 들었어요. 그럴 때 대표적으로 어떤 제품들을 추천해 주세요?
이게 뭐야?
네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대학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말 그 귀를 뚫고 혹은 이제 귀, 이제 귀 뚫는 것뿐만 아니라 피어싱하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저희 대학교 앞쪽으로 그런 데가 되게 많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 귀 뚫고 소염제 주세요. 보통 이러고 제일 많이 오는데요. 보통 이제 상처가 났기 때문에 보통 귀 뚫는 것보다 피어싱은 굉장히 큰 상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점을 그게 약간 떨어지는 거죠.
그쵸. 살점이 거의 떨어지고 연골 부위에 살점이 떨어지는 거라서 상처가 되게 큰 편이에요.
음,
그래서 염증도 날 확률이 굉장히 크고, 일단 상처가 나면 어쩔 수 없이 어, 균의 감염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항균이나 이제 소염작용을 하는 기본적인 소염제 권하고, 거기에 소염제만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소염 진통제를 같이 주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 상처가 나기 시작하면 보통은 우리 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이 생성이 되면서 그게 어, 붓기도 하고 열이 나기도 하고 통증이 나기도 하거든요.
음,
그런 거를 막아줄 목적으로 어, 너무 통증이 심하지 않더라도 약간의 통증이나 붓기나 발적 같은 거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소염 진통제를 꼭 항상 같이 저용량으로라도 함께 드리는 편이에요.
음, 네네. 네. 소독약 같은 거 추천하세요?
어, 소독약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 그 상처 부위를 약간 더 손상시킨다는 그런 내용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소독약을 아주 처음에 진물이 나거나 이렇게 약간 오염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몇 번 권하기는 해요.
음,
그런데 어, 보통은 어, 권할 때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담궈서 쓰는 것보다는 위생적으로 스프레이로 간단하게 뿌려서 닦아내는 이런 제품들을 좀 더 더 많이 권하는 편이고요.
음. 네.
그거보다는 일단은 상처가 났을 때 먹는 항생제를 먹으면 제일 좋은 방법이지만 저희가 일반 약으로는 상-, 항생제를 판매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국소적으로 쓰는 항생제 연고를 많이 권하는 편이기는 해요.
네네. 항생제가 없죠. 음. 아, 항생제 연고.
네.
걔가 지금 항생제 성분이 몇 가지 들어가 있어요?
세 가지 정도 섞여 있는 항생제 성분인데요.
음,
굉장히 효과가 좋은 편이에요. 네.
음.
그리고, 어, 바스포.
얘 이름이 지금 성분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성분 한 번만 읽어주세요.
네. 네오마이신, 바시트라신, 폴리믹신 비, 황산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효과도 네, 복합 세 가지 복합 항생제로 뭐 덧다가 외상에도 쓰고 화상에도 쓰고 보통 일반 상처에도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상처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 이유는 대학생들이 어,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복합 항생제.
피어싱 후에 살튀 예방하는 거 주세요. 그래서 살튀가 뭔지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어, 살튀.
네, 근데 이게, 이게 상처가 나으면서 거기에 이제 염증이 조금 이렇게 심하게 이게 만들어지고 하면 이게 사이 이렇게 부어올라서 이렇게 톡 튀어나오고 예쁘게 아물지 않는 이런 것들을 살튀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아,
그래서 예쁘게 미용을 하려고 귀를 뚫었는데 그 부분에
네네네. 의학 용어로는 비후성 흉터를 말하는
그렇죠.
네,
거겠죠?
맞습니다.
음,
켈로이드성을 말하는 거겠죠.
그럼 맞, 그렇죠.
음,
이제 상처가 얼마나 잘 아물고 예쁘게 아무느냐에 따라서 그런 것을 예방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소염제, 소염 진통제, 이제 필요할 때는 어, 소독약, 예, 항생제까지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거거든요. 피어싱이나 귀걸이 하고, 그러니까 귀 뚫고 나서는. 그래서 뭐 이건 꼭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거 있나요?
네, 기본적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기는 한데요. 뭐 이런 약을 먹으면서 또 이런 약들을 사용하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복약지도 할 수 있는 내용들은 이제 술 먹는 거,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않고 쉬는 거, 그리고 기름진 음식을 조금 삼가하는 거. 그래야
살튀 예방을 위해서는 그게 의외로 제일 중요한데, 그죠?
네, 그래야 염증도 좀 예방할 수 있고 좀 예쁘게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오늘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장은정 약사님, 그 일주일에 세 번씩 학교 가시고 공부하신다 그랬잖아요.
네.
왜 굳이 더 공부를 계속 더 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오늘도 사실은 수업이 오전에 있어서 학교 가는 날이었는데 <laughs> 네, 이게 모약 찍으러 나와 있습니다.
자체 휴강인가요?
제가 조금 더 더 공부를 하는 이유는 약의 전문가는 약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에 대해서 조금 더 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화여자대학교 임상약학 석사 과정을 밟고 있는데요. 약국은 사실 전문 의약품부터 일반 의약품, 건식, 한방, 의약 외품까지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나 아니면 약들을 모아놓은 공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방을 타가지고 오시는 전문약을 타가시는 약, 그 환자분들께 정확하게 복약지도, 또 상세하게 약물 상호작용 같은 것들, 부작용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설명해주는 역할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일반 의약품이나 건식이나 의약외품 여러 가지를 선택할 때에도 그 분이 가지고 있는 질환에 대해서 뭐 병리나 생리나 뭐 약리나 여러 가지 것들을 어, 공부해 놓은 상태에서 어, 환자들을 대할 때하고 대하지 않을 때하고 굉장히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더 약에 대해서 전문가적으로 환자분들한테 여러 가이드를 해드리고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어, 학교에 다시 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